네 반갑습니다 오늘 리더리움 etf의 수혜로 앞으로 10배 가까이 추가 상승 가능한 월드코인 긴급속보가 있어서 빠르게 알아볼 겁니다 지금 월드코인 암호화폐 시장에 있어서 놓쳐서 안될 기회 중 하나인 에어드랍 호재 일정이 발표되면서 굉장히 주목해야 될 코인인데 월드코인 엄청 좋은 호재인 에어드랍 일정이 예정되면서 추가적으로 30에서 50%큰 상승 나올 겁니다 상승 나와서 여러분들 당연히 큰 수익 볼수 있으니까 에어드랍 허재가 발표될 때까지 걱정하지 말고 기다리시면 되는데 나는 욕심내서 100에서 200%까지 큰 수익 보고 싶다 하시면 앞서 설명드린 에어드랍 반드시 받아야 되고 오늘은 어떻게 하면 에어드랍 받아서 큰 수익 볼수 있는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. 우선 월드코인 에어드랍이 1대 0.5 비율로 확정되면서 여러분들이 보유 중인 코인 개수가 에어드랍을 받으면 50%가 늘어난다는 거고, 이해하기 쉽게 월드코인 1000개를 보유 중이면 1,500개가 되는 겁니다. 그러니까 에어드랍만 받아도 50% 추가 확정 수익 난다는 거고, 여기에 에어드랍 포제로 인해 2차 폭등까지 나온다면, 100% 이상 수익 보는 건 1도 아니고 월드코인 매수하신 그 금액 적어도 3배는 불어나 있을 겁니다. 쉽게 말해, 에어드랍은 단점이 없는 호재고, 지금 월드코인 손실 보고 있으면, 에어드랍만 받아도 수익으로 전환이 되고, 만약 수익을 10% 보고 있으면, 50에서 60%까지 리스크 없이 확정 수익 만들어주고, 장기 투자를 하더라도 50% 확정 수익 생기면, 20에서 30% 단기적인 조정에 멘탈적인 부분이 흔들리지 않겠죠. 그만큼 에어 드랍은 자주 오지 않는 기회이면서 50% 확정 수익 공짜로 주니까 반드시 받아야 됩니다. 하지만 에어 드랍은 보안 문제에 취약해서 해킹 공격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안전하게 에어 드랍 정확하게 참가할 수 있는 방법 이거 궁금하신 분들 한해서 제가 개인적으로 공유드리겠습니다. 에어 드랍 참여는 5분이면 충분하고 간단하기 때문에 마감되기 전에 빠르게 참여해서 큰 수익 보고 싶은 분은. 위에 보이는 7586-4071이 번호로 숫자 7이라고 문자 한통 남겨주시면 에어드랍 마감되기 전에 빠르게 참여 방법 깔끔하게 공유 드리겠습니다. 저는 절대로 에어드랍 하라고 강요하는 거 아니고 예치 금액이 다 차버리면 에어드랍이 종료되기 때문에 최대한 빠르게 참여하시는 게 중요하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에어드랍은 단점이 없고 1년에 한번 오는 역대급 호재니까 위에 보이는 7586-4071이 번호로 숫자 7이라고 깔끔하게 문자 한통 남겨서 수익 챙겨가시면 됩니다. 혹여나 이런 에어드랍 한 번도 안 해본 사람은 제가 1대1로 하나하나 가르쳐 드릴 거니까 고민하지 마시고 마감되기 전에 빠르게 위에 보이는 7586-4071이 번호로 숫자 7이라고 문자 한통 남겨주시면 됩니다. 이번 영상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